지금부터 잔인하고 무서운 장면들이 있으니 평소에 무서운 것을 싫어하는 분들이라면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
원장님 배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정남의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
부모님 돌아가신 후에 절 자식처럼 대해주시고 학업도 지원해주시고.
병원의 원장은 정남이 학업을 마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었습니다.
당연히 할 일을 한 거지. 좀 서두는 감이 있지만 봄엔 식을 올려야겠지.
그리고 그 병원장의 딸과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.
마음 같아선 당장 혼례를 치르고 싶지만 그래도 우리 쪽에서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.
좋겠다.
그런 그가 부러운지 동료들은 장난을 칩니다.
뭐가? 누구는 이 주일째 집에도 못 가고 잠도 못 자고 이 고생인데 누구는 호강하러 가신대고.
홀로 그림을 그리다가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정남. 한국 공포영화 중 정말 인상 깊게 봤습니다. 공포영화를 좋아하고 스릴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추천하는 영화입니다. 이상 용실장이었습니다.